샬롬, 오늘 예배를 위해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어떤 예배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송과 영광을 돌리셨나요? 성경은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해야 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깊이 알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분이시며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되십니다. 어떤 인간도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으며 하나님을 보고 살 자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여기까지만 이해한다면 막연히 두렵고 무서운 존재이신 하나님으로 이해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죄 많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만왕의 왕이시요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말씀 따라 순종함으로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마땅히 두려워하며 경배를 드려야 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영원히 죄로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구원하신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 하나님께 우리는 어떤 예배로 나아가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드린 찬양과 감사의 예배를 어떻게 받으셨을까요? 온 마음 다해, 온 힘 다해 찬양과 경배를 드리셨나요? 저를 비롯해 아마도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잘 몰라서 못 드렸을 수도 있겠지만 알면서 그렇게 드리지 못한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 앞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명확한 이해나 관계에 대한 모호한 느낌과 경험 때문은 아닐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과 깊은 관계 안에 알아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앎을 위해 오늘 예배 가운데 주신 말씀의 뜻은 무엇인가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힘든 과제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알기 위한 삶을 살기보다 현상과 상황 속에서 주어진 일들에 치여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이 주는 유익과 행복이 더 크고 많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그러므로 각자의 삶을 점검하고 하나님을 알기 위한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영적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끊임없이 말씀과 기도 안에 성숙하기 위한 훈련이 필요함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의 변화된 삶을 위해 거룩한 성도가 되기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결단하셨나요? 성경은 믿음과 행함을 분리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오해하여 잘못된 해석과 가르침으로 인해 기독교와 교회 안에 이단적 사상과 생각이 뿌리 깊이 박혀 있습니다. 철저히 배제하고 근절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변화된 삶을 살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에서와 같이 결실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결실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원리에 있어 지극히 정상적이며 분명히 나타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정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성도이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는지 자신의 믿음과 신앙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드린 예배는 형식적으로 드린 예배는 아닌가? 입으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지는 않은가? 나의 삶의 생각과 태도를 말씀 앞에 거룩함으로 세우고 있는가? 자신뿐만 아니라 믿음의 형제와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무엇을 노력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형제요 자매를 위해 죽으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으로 성경적 세계관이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세상의 트렌드에 휩쓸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소홀히 하거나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공동체 예배를 중시하며 서로의 생각과 가치관은 다를지라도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두를 자신의 피값으로 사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 되기 위해 힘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모두를 응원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창조의 아버지, 그 섭리를 보이사 택하신 세대를 일으켜 주시고 이 땅을 고쳐 주옵소서. 날로 날로 부패하며 타락해져가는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빛을 비추는 성도가 되고 노력하겠사오니 성령님 능력과 권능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양같이 그릇 행하며 각기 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주의 강하신 손과 펴신 팔로 붙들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주님 가신 그 길을 우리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고 하신 말씀과 같이 귀로만 듣던 주님을 눈으로 보기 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을 깊이 알며 삶을 통해 힘있게 증거하는 거룩한 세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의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하려고 하지 않고 우리의 삶을 통해 믿음의 증거를 보이는 거룩한 자녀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